어쩌다 마주친.
여보, 나 암이래.
뭐?
미안해, 여보. 2년, 운 좋으면 3년 정도 살 수 있을 거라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여보. 갑자기 암이라니.
우선은 항암 치료 시작하기로 했어. 정말 미안해, 여보.
아.
여보, 나 때문에 많이 힘들지? 항암 시작한 지도 벌써 1년이 넘었네.
아니야, 괜찮아.
괜찮다고 해도 당신 많이 지친 거 알아. 나도 이제 너무 지쳐서 이걸 계속하는 게 맞는 걸까라는 생각도 들고. 당신이랑 애들 생각하면서 지난 1년을 버텼는데 이젠 정말 너무 힘들다. 여보, 나 죽고 나면 혼자 살지 마. 알았지?
어? 그게 무슨 말이야?
나 가고 나서 좋은 사람 있으면 만나라고. 미안해. 당신 힘든데 이런 얘기해서. 아, 참. 내일은 회사 야유회 간다고 했나?
어?
당신 회사에서 야유회 간다며. 내일 아니야?
어, 맞아.
그래. 그럼 잘 다녀오고 가서 재밌게 놀다 와. 간만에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어, 그래, 그럴게.
자기야, 우리 예정대로 내일 보는 거지?
어.
왜 그래? 우리 내일 보기로 한 거 아니야?
아니야. 맞다고.
그래, 그럼 내일 날씨도 좋다는데 우리 나가서 사진도 많이 찍자. 자기랑 만난 지도 이제 꽤 됐는데 같이 찍은 사진이 몇 장 없더라고.
그래. 많이 찍자.
근데 자기 진짜 왜 그래 오늘? 나만 신난 거야? 아니면 무슨 일 있어? 혹시.
아니야.
그래, 그럼 다행이고.
저기, 당신은 나를 어느 정도로 생각해?
응?
그냥 물어보는 거야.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결혼 얘기하는 거야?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런 거라면 나야 언제든지 좋지. 자기도 알다시피 나도 나이라는 게 있잖아.
그래.
자기 근데 진짜 괜찮은 거 맞지? 오늘따라 기분이 좀 그래 보여서 그래.
아니야, 괜찮아, 진짜. 괜히 심각해 보였나 보다, 내가. 우선 내일 만나서 재밌게 놀자.
그래, 그러자.
어제 야유회 재밌었어?
그냥 다녀온 거지 뭐.
그래.
야유회가 그냥 야유회지 뭐.
그래. 그랬구나. 보기엔 되게 재밌어 보이던데.
응? 재밌어 보이다니? 무슨 말이야 그게?
사진 봤는데 재밌어 보였다고. 날씨도 엄청 좋던데 밖에?
사진?
응. 당신 어제 야유회 가서 찍은 사진들. 당신이 휴대폰으로 찍은 거 클라우드 저장소에 연동돼서 다 뜨던데, 노트북에. 날씨도 너무 좋고 하늘도 나무도 풀도 모든 게 다 아름다워 보이더라. 그리고 사진 속의 당신이랑 그 여자도 너무 예쁘고 즐거워 보여서 눈물이 나던데.
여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아, 사진 속의 그 여자는 같은 회사 직원인 거지? 야유회 가서 그냥 직장 동료끼리 찍은 거잖아. 둘만 가는 야유회에서. 아니야? 말 좀 해봐. 무슨 말이라도 좀.
무슨 말을 해.
언제부터 만난 거야? 나 아프기 전이야, 후야? 그거라도 말해줄래? 여보.
나도 힘들어서 그랬어. 됐어? 나도 당신만큼은 힘들었다고.
뭐?
죽어가는 당신 옆에 있으면서 내 인생도 하루하루 죽어가는 기분이었다고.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다고.
누가 당신 힘든 거 모른대? 나도 당신이 나보다 힘들 수 있다고 생각했고, 그게 미안해서 나 죽으면 혼자 살지 말고 좋은 사람 만나라는 거였어.
그래, 당신이 그러라고 했잖아.
근데 지금은 아니지. 나 아직 안 죽었잖아, 여보. 나 이렇게 살아있잖아. 난 당신한테 이미 죽은 사람이야? 그런 거야? 그런 거야?
그런 게 아니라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딱히 뭐라 할 말이 없어. 내가 잘못한 게 없다고는 안 할게. 근데 내 입장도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해? 미리미리 다른 사람 만들어놔야 나 죽고 나서 바로 갈아탈 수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뭐 이렇게 이해해야 하는 거야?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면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거냐고. 말해보라고 당신이.
나도 사람이잖아. 아니야?
뭐?
나도 남자 아니냐고.
그래서?
아, 근데 괜찮은 사람이 보이면 마음이 안 가겠냐고.
하루하루 죽어가는 당신 옆에 있으면서 시간은 흘러가고 외로움은 쌓여가는데 사람이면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고.
그래. 적어도 나 아프기 전에 만난 건 아니었다는 거구나. 그건 되게 감사하네.
산 사람은 살아야지. 어쩌겠어.
뭐라고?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여보.
당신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내가 아직 이렇게 살아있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나도 이제 당신 없는 사람 취급할 거야. 앞으로 내 인생이 얼마나 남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나도 당신 인생에서 죽은 사람 할 테니까 당신도 남은 내 인생에서 나가줘.
그래. 알았어, 그럼. 애들한텐 내가 잘 얘기할게. 그래도 내가 정말 미안해하고 있다는 건 알아줘, 여보. 그리고 당신 정말 대단한 여자야. 그 힘들다는 항암 치료도 1년 넘게 버텨내고 정말 강하고 대단해, 당신.
그래, 고마워.
그래. 그럼 건강하고 잘 살아. 진심이야. 기도할게, 내가.
죽으라는 거 아니었어?
어?
산 사람은 살고 죽은 사람은 죽어야 하는 거 아니었냐고. 난 당신한테 죽은 사람이잖아.
아니야, 여보. 아깐 정말 말이 잘못 나온 거고 난 당신이 앞으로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지, 당연히.
그래?
어?
그래, 그럼 살게.
무슨 말이야?
보험 애들 앞으로 돌려놨어. 후견인은 우리 엄마로 해놨고.
당신 보험? 아니, 갑자기 그걸 왜?
왜냐고? 당연한 거잖아. 당신이 그 돈 타면 그 돈 그대로 그 여자 손에 들어갈 텐데. 그건 누가 봐도 경우가 좀 아니지 않겠어?
아,
왜? 설마 나 죽으면 그 돈으로 그 여자랑 살림 차리려고 했던 거야? 아님 뭐 그 돈 들고 야유회라도 가려고?
여보.
미안하지만 내가 저승길 들어섰다가도 그 꼴 보면 유턴하고 싶을 것 같아. 그리고 죽지 말고 살라며 방금은 또.
어? 그랬구나, 내가.
그러니까 저승사자가 쫓아와도 어금니 꽉 깨물고 산다고 내가. 당신이랑 그 여자는 어디 가서 어떻게 살지 모르겠지만 난 보란 듯이 살아남아서 우리 애들 잘 키워내고 잘 살 거라고.
여보, 그래도 보험은 내가 배우자인데 상의도 없이 그렇게 하면.
당신 이제 내 남편 아니잖아.
아,
비록 이제 내 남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당신 정말 대단한 남자야. 그 힘들다는 항암 치료도 1년 넘게 옆에서 봐주고 정말 강하고 대단해 당신. 진심이야. 정말 고마워.
그리고 앞으로 그 여자랑 둘이 불행하게 살다 불행하게 죽어줘.
뭐?
이것도 진심이야. 기도할게 내가. 안녕.
아니, 여보, 잠깐만. 여보, 여보! 미친. 아, 그나저나 보험 그거 어디 거더라?